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에 집안에서 그 황색 경보구역이 있습니다. 이 공간을 그 알 필요가 있는데요. 바로 그 북서쪽이 해당이 됩니다. 집의 공간에서요. 시계로 그 열 시, 열한 시 방향이 해당이 되겠죠. 황색 경보구역이라는 그 표현에는 미리 우리가 좀 나쁜 것을 피해가는 일종의 그 나침판 역할이 돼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집의 그 북서쪽에 두시면 안 좋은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이기 때문에요. 예리한 물건 무조건 그 이 구역 피해야 좋습니다. 집안에 그 끊임없이 소리가 나게 됩니다. 돈이 새게 됩니다. 뾰족한 물건이 또 북서쪽에 있게 돼도 이천이십삼 년에는 늘 그 구설을 불러들입니다. 동시에 또 나는 그 사람들에게 항상 그 베푼다고 베풀어도 또 웬걸 돌아오는 것은 꼭 원망들을 일만 또 들어오게 됩니다. 우리가 재정적으로 또 손실될 암시를 그곳에 그 둘 이유는 없는 거죠. 그 다음은 그 집에서 잘 그 사용하지 않는 그런 물건 역시 이 구역은 피해야 좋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에 그 집의 북서쪽에 이런 그 정체된 걸 암시하는 그런 물건들이 자리하게 된다면 사용이 정지된 물건이 암시하는 또 정체된 그 기운들이 계속해서 또 그 공간에서 축적이 되어집니다. 이게 나중에 모아지면 결국 운의 그 발목을 잡게 되겠죠. 그 다음은 그 악기라든지 또 부딪히면 요란하게 그 소리가 날 법한 그런 물건들 역시 이 구역은 피하셔야 좋습니다. 사람 간의 그 갈등을 부추기게 되고요. 또 과도하게 운세 재반에 그 장애가 될 일들을 불러들이게 되니까요. 그 다음은 그 약봉지, 청구서, 고지서, 영수증 이런 것 등 북서쪽에 아주 안 좋습니다. 계속해서 비슷한 그 돈이 새는 암시, 또 건강이 그 악화되는 그런 암시를 초래하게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이런 조치를 그 해주셨을 때 집안 공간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재물이 또 밖으로 새지 않고요. 사람 간에 또 구설이 그 붙질 않고요. 또 재정적인 그 흐름이 막히질 않아서 좋습니다. 돈복이 크게 그 터질 환경은 나쁜 것들이 그 집안에서 그 중화되거나 또 제거가 된 그런 상태를 의미할 겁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행운이 터지는 그 이천이십삼 년 또 멋진 그 검은 토끼띠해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그 풍수 조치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렇게 되면 집안은 또 그 큰 돈복으로 또 이끌게 되니까요.